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 물론 장이 마감을 했지만 지금 여러분들에게 또 저에게 그리고 가장 필요한 지금 궁금증이 뭐냐. 예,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은 마음입니다. 여러분, 같은 마음이고 제가 아마 제일 빠르게 이 바이오젠, 미국의 바이오젠의 합작, 뭐 이게 합병, 아니 인수죠. 인수 정확하게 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뭐 이것에 대해서 뭐 지금 삼성에서도 지금 일단은 공식 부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에게 객관적인 삼성 입장, 예, 그리고 지금 언론의 외신에서 나온 입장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객관적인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저도 뭐 제가 무슨 결론을 내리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무슨 또 신도 아니고 대신에 제가 객관적인 자료를 지금부터 여러분 보여드리면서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셔라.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저도 마음이 같습니다. 여러분, 저도 개인적으로 이 바이오젠을 삼성이 인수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썩 개인적으로 크게 긍정적으로 보진 않아요. 그렇지만 만약에 인수를 한다면 삼성전자에게 어떤 이득이 있나, 그것도 여러분들 같이 한번 고민해 볼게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아세요. 제가 정답을 이야기하고 100% 저도 그냥 어떻게 보면 현재 상황 돌아가는 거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어떻게 보면 전달자 입장입니다. 판단 여러분께서 일단 AFP에서 예, 삼성이 인수한다. 예, 420억 불 정도 해가지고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뭐 어떻게 보면 한 50조 정도 되겠죠. 인수한다고 지금 외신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한 게 아니라 저는 지금 외신에서 먼저 예, 삼성전자, 삼성그룹에서 예, 지금 이 바이오젠과 인수 협상 중이다라고 외신 기자들이 그쪽에서 이미 바이오젠하고 잘 아는 기자들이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다. 그 인수 금액까지 나왔어요. 인수 금액까지 지금 뭐 예, 한 400, 예, 300, 300, 400억 달러니까 이렇게 인수 금액까지 나왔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자, 그러면 바이오젠을 인수하면 삼성전자에게 어떤 이점이 있습니까? 사실 반도체 관련 기업이 좋죠. 근데 만약에 바이오젠을 인수한다면, 만약입니다. 가정입니다. 지금 삼성에서는 부인했어요. 일단 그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뭐 영업이익이, 바이오젠의 영업이익이 삼성전자 연결 영업이익으로 반영되겠죠. 당연한 거죠. 하만처럼 반영될 거고, 이거 뭐 어쨌든 호재는 호재예요. 반영되겠고, 그 다음에 어떤 삼성의 바이오로직스가 대표적이겠죠. 바이오 관련 뭐 회사들이 어떤 그 바이오젠의 어떤 복제 의약품 생산하는데 당연히 호재가 되겠죠. 뭐 그 정도 호재로는 봅니다. 바이오 관련해서, 신약 관련해서 미래 먹거리 중 큰 먹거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어떤 뭐 호재를 찾자면, 예, 바이오 쪽이라든지 뭐 연결 영업이익 이런 거는 뭐 당연히 호재는 호재죠. 호재 그대로 여러분께 뭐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여기서도 이 미국의 이 언론에서도 예, 삼성이 예, 바이오젠을 사기를 원한다고, 원하는 지금 진행 중인, 뭐 뉴스 내용 보면 이제 협상 진행 중이라고 여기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미 미국에서는 외신에서는 상당 부분 지금 협상을 하고 있다. 최소한 협상 단계에 있는 것을 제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뭐 그거는 제가 있는 그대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예, 국내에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야기를 했어요. 공식적으로 바이오젠 인수설을 부인을 했습니다. 부인을 했는데, 부인을 하면서 무슨 이야기 했냐면 마지막에 중요해요. 마지막에 현재 단계에서는 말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러니까 <laughs> 이게 현재 단계에서는 말할 수 있는 게 없다. 부인을 하는데, 부인하는데 그냥 앞으로도 부인한다, 끝났다, 이게 아니라 지금 단계에서는 더 이상 말할 게 없다. 이렇게 애매하게 좀 넘어간 건 있어요, 여러분. 테일러시, 여러분, 테일러시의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부지 확장될 때 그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예, 아직 결정된 거 없다. 아직 아니다. 확정되지 않았다. 뭐 계속 그러다가 결국엔 테일러시로 됐죠. 물론 그것과 이것과 똑같이 간다는 건 아닌데 지금 상황은 좀 그렇다는 거. 자, 이건 일본 쪽인데, 저는 사실 이렇게 외신 볼 때 미국 쪽도 보지만 일본 쪽 언론을 봐, 한국 쪽 뉴스지만 일본 쪽 언론을 봐요. 제가 뭐 일본을 사랑해서 그런다는 게 아니라 일본 쪽 언론의 장점은 뭐냐면 그 가감 없이 뭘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언론 같은 경우에는 보면 유불리를 따져요. 진보나 보수 쪽 진영의 그런 유불리도 따지고 여러 가지 유불리를 따지면서 약간 좀 색깔 좀 입혀가지고 언론에 내는 게 있는데, 특히 근데 요거가 하고 그거하고 지금 말씀드린 거하고 연관돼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대신에 이제 가감 없이 내뱉는 거, 내놓는 건 있다. 이렇게 지금 이 일본 쪽 언론에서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예, 지금 삼성그룹이 바이오젠 주식 인수를 위한 지금 사전 검토를 마치고, 예, 주식 인수를 위한 사전 검토를 마치고 지금 협상을 시작했다. 일본 쪽 언론에서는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물론 저도 잘은 뭐 이게 누구 말이 맞을지는 모르지만 최소한 바이오젠 쪽에서 나온 이야기로는 삼성전자는 부인을 했고, 바이오젠 쪽에서 나온 이야기로는 주식 인수를 위한 사전 검토를 마치고 그 다음에 협상을 지금 진행 중이다라는 것까지는 확실한 팩트가 맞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좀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뭐 저는 여러분들에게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예요. 저는 있는 그대로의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뭐 인수할 줄, 뭐 부인했으니까 안 할 수도 있죠. 안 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인수한다면 뭐 호재가 뭐냐? 그거밖에 없죠. 바이오젠은 바이오 회사니까 당연히 우리 삼성전자 계열로 들어온다면 영업이익 당연히 연결 영업이익으로 당연히 잡힐 거고, 매출 잡힐 거고, 매출은 뭐 얼마 안 되잖아요. 뭐 16조고 영업이익은 뭐 영업이익률이 50% 되니까 거의 뭐 한 7조 8조 잡히지 않습니까? 그거는 크죠. 근데 이제 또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이런 호재도 있겠고, 뭐 그 정도 선에서 저는 만약에 된다면 호재가 뭐 된다, 뭐 그렇게 유추해 볼 수는 있겠죠, 여러분. 저는 뭐 그 정도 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상황에서 삼성이 부인하는 마당이고, 제가 제 능력에서 알 수 있는 건 외신, 미국 쪽이나 일본 쪽 외신을 보는 건데, 외신은 뭐 협상 진행 중이고, 뭐 지금 주식과 관련해서 뭐 지금 인수를 위한 사전 검토는 일단 마쳤고, 그 다음에 지금 협상은 진행하고 있다. 뭐 그 정도는 지금 팩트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외신은 그렇게 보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 확실한 팩트는 일단은 협상, 주식 인수를 위한 검토 단계는 마친 것 같고, 협상은 어쨌든 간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협상은 진행 중이다. 이거는 팩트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뭐 삼성은 부인한다는 거 제가 여러분들 팩트로 말씀드렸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제가 물론 조금 더 어떤 진짜 바이오젠을 인수하면 삼성전자 뭐 연결 영업이익이라든지 뭐 바이오로직스라든지 이런 쪽에 뭐 복제의약품 생산의 호재 이런 거 말고 제가 모르는 또 호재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제 선에서의 호재는 여기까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그 이상은 저도 아무리 생각해도 뭐 잘 모르겠어요. 다른 제가 여러분께 말씀 안 드리는 다른 한 가지가 더 있긴 한데 그거는 조금 더 명확해지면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아리까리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아마 제가 지금까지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자료 정도면 아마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하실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